안녕하세요. 무대의 행복 시간입니다. 이경채 작가입니다. 오늘은 부부행복학교 서로를 이해하기 위하여 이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처음으로 부부행복학교를 한 것이 참으로 오래전 일입니다. 한 삼십 년은 된 것 같네요. 그 접촉점이 서로 부부가 이해하고 또 사랑하고 공감하고 오래 지속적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공부를 했었습니다. 부부 행복학교에 매 회마다 꼭 읽어야 할 필독서가 있고 체크리스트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써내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이 어색했지만은 회를 거듭할수록 진한 묘미가 있어서 저희들이 빨려 들어가서 저희들이 행복한 부부학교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나와 배우자를 이해하는 데 효과를 얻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 계속 독서치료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운영도 했었습니다. 그때 첫 필독서가 폴 투르네이의 서로를 이해하기 위하여 였습니다. 폴 투르네이는 이십 세기 기독교에서 가장 큰 영향력 있는 저술가로 평가되는 크리스찬 정신의학자입니다. 그 책에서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타고난 차이점을 인정해야 한다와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표현해야 한다는 문장을 읽으면서 그러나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은 쉽게 동의가 되었지만은 자신을 표현해야 한다는 것은 선뜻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신선하고도 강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표현하지 않은 것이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나만 힘들었던 것이 아니라 서로 남편과 아내, 저희 부부가 무척이나 힘들 수도 있다는 그런 시간이 되었겠죠. 그러나 그 책을 읽은 후로부터 우리 부부는 틈만 나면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러다 밤을 꼬박 샌 적이 아주 여러 번 있습니다. 어린 시절을 이야기할 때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여행을 다녀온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하다가 감정에 북받쳐 눈물이 나오는 시간도 있고 서로 보듬어 안고 서로를 위로하고 응원해 주는 시간들이었죠. 이야기를 하다 말고 울음을 또 삼키기도 하고 서로 부부가 이야기에 울고 웃고 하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지나면서 마음을 치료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울고 싶을 때 마음껏 울지 못하는 것이 우리나라 유교 사상 정신으로 또 특별히 남자보다 여성들이 그렇게 많이 하고 있죠. 그러나 요즘에는 표현의 또 자유, 또 표현을 잘하기 때문에 마음의 치유가 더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지고 아하 하면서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심리학의 창시자 프로이드는 슬픔을 완결하려면 충분히 울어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럴수록 상대를 이해할 수 있게 됨과 동시에 나 자신과 또 이야기하는 것에 부끄럽지 않다는 신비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따지고 보면은 여자가 화장기 하나 없는 민낯을 드러내는 것과 같이 또 우리의 삶도 민낯을 드러낼 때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그렇게 가면을 벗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어린 시절의 상처와 꾸었던 꿈과 희망, 그런 것들이 이야기할 때 꺼림낌 없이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연합되는 것을 느낄 때면 이미 두 사람은 동화나라의 어린 왕자와 공주가 되어 있죠. 그렇게 부부 행복 학교를 통해서 많은 책을 읽고 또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성장하는 시간 가운데 서로를 이해하기 위하여가 마음에 아주 오랫동안 남게 되었습니다. 저도 인생 레시피라는 책을 쓰고 그런 부부 학교를 한 데 초점을 맞춰서 쓴 관계의 변화에 그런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서로로 관찰자가 되고 치료자가 되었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더 깊이 결속되고 오래오래 가정의 그런 행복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사랑의 탱크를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부가 먼저 서로 사랑하고 공감하고 이해하는 것이 황금률처럼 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가치관이 남성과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할 때가 있죠. 남성의 가치관은 능력과 효율, 업적에 있고 남성은 목표 지향적이어서 목표를 달성한다는 것은 자신의 유능함을 입증하는 것이로서 그럴 때 스스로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남성은 혼자 일을 처리해내는 데서 자부심을 느끼지만요, 여성은 같이 가는 사랑과 친밀감과 대화와 아름다움과 자신만의 그런 변화와 발전에 있습니다. 여성은 관계지향적이어서 자기의 능력보다 자기가 지닌 따뜻함과 관심을 표현하고 조금이라도 보살펴 주는데 마음을 쓰는 그런 마음이 많이 있죠. 개중에 그렇지 않은 또 성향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성의 주된 관심자는 개인적인 감정을 나누는 인간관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찍이 결혼 초부터 이런 부부 행복학교의 그런 공부와 지속적인 또, 어, 계속 훈련을 통해서 다른 부부를 섬기면서, 어, 많은 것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은 서로, 어, 상대방의 길을 가느라고 바빠서, 어, 돌볼 시간이 부족해서 아마 불협화음이 더 많이 일어났겠죠. 서로 긍휼히 여기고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부 행복 학교를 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외로워도 되지만은 당신은 외로우면 안 돼. 이렇게 상대방에게 말을 해줍니다. 부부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부부 행복학교의 공부와 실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랜 경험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서로 다른 환경과 또 기질과 또 모든 교육과 문화와 다른 곳에서 살다가 몇십 년 후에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하나가 되겠어요. 그러나 또 이런 공부를 통해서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공부를 많이 하고 남자와 여자의 차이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많은 책을 또 읽으면서 같이 성장하는 것이 좋은 부부 행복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사십 년이 넘는 시간들을 살아왔지만은 앞으로 살아가는 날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부부 행복학교 프로그램도 한번 접해 보시고요. 또 서로를 이해하는데, 아, 자그마한 마음이라도 서로 표시하면서 표현하면서 차이점을 이해하는 그런 시간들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가정도 부부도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여러분, 가을날 열매 맺는 시간들 많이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샬롬.